Hi everyone. 안녕하세요. Start English 이보영입니다. 오늘은요, 9월 7일 월요일 순서였습니다. 라디오 방송 함께하고 계시죠? 자, 오늘은요, 가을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Fall is just around the corner 라는 것이 제목이었습니다. 가을은 영어로 fall 혹은 autumn 이라고 말하게 되는데요. 자, 그 가을이라고 하는 게 바로 모퉁이만 돌아서면 바로 거기 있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실제 거리가 가깝다라고 할 적에도 just around the corner, 모퉁이만 돌면 바로 거기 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흔히 우리말로 어우, 내일 모레야, 코앞으로 다가왔어, 이렇게 말할 적에도 just around the corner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30쪽을 보시면 one more step 있는데요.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다. 시기가 그만큼 닥쳤다라고 할 적에, 자, 엄마 생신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어. 내일 모레면 엄마 생신이야 라고 말할 적에 Mom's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Mom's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자, 코너, 모퉁이만 돌아서면 바로 거기 있다. 가까이 왔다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이건 어떨까요? 실제 거리가 바로 근처에 있다. 이렇게 말할 적에도 just around the corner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체국이 바로 이 근처에 있어요. 하자면 우체국은 the post office, the post office 라고 하게 되죠. The post office is just around the corner. The post office is just around the corner 하시면 되고요. 아, 이 근처에 약국이 하나 있어요. 하자면 있어요. 기억나시죠? There's a pharmacy. 약국은 pharmacy이니까 there's a pharmacy just around the corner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just around the corner. 여러분 생활에는 아, 정말 바로 코앞으로 닥쳐왔네 할 만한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Just around the corner를 이용해서 문장 많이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전화 영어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